안녕하세요. 하늘새 법등입니다. 오늘부터 항공정비사만이 아닌 많은 분들이 함께 행복할 수 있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으로 살아가는 소소한 행복을 위한 지혜의 글을 담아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내자께서는 편의점을 하는데요. 주말에 이른 아침부터 오전은 제가 대신 알바를 하곤 합니다. 평일에 부족했던 아침잠을 푹 주무시도록 하려고 말이죠. 직장인인 저에게의 토요일과 일요일 아침 잠이야말로 아주 꿀 중에 꿀인데 말이죠. 처음에는 불편한 마음이 가득했었지만 하루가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지나고 몇 년이 흐르다 보니 지금 현재의 저에게 주말 아침은 이렇게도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손님이 없는 아침 짬을 이용해 유튜브며 페북도 하고 인스타도 하고 글도 쓰고 책도 보고 말입니다. 처음에 시작 당시 제 마음이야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 했지 하면서 애써 아침잠을 쫓으며 편의점으로 가곤 했는데 말이죠. 뒤돌아보면 제 삶이 이만큼 행복한 아침이 또 언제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처럼 찜통 더위 날에 편의점 내야말로 천국이 따로 있을까 하는 행복에 빠지곤 합니다. 그래요. 일체 유심조라 했었나요? 세상사 마음먹기에 따라 행복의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평생 행복을 쫓다가 끝내 시름시름 속으로 사라지기도 합니다. 행복이란 앞마당에도 아닌 뒷마당에도 아닌 바로 내 마음속에 언제나 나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네 마음은 늘 그를 외면해 버리곤 합니다. 지금 이 글을 보시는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저는 이 세상에서 나만큼 행복한 사람이 또 어디에 있을까 합니다. 작지만 소소한 행복의 지혜를 찾아 저와 함께 떠나보시지 않으시겠는지요? 엉터리라면 어떤가요? 돌팔이라면 또 어때요? 삶의 지혜가 되는 좋은 글과 명언들을 바탕으로 행복을 이 채널 속에 담아볼까 합니다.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머무시는 동안 마음속 행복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감사합니다. 행복이란 앞마당에도 아닌 뒷마당에도 아닌 바로 지금 우리네 마음속에서 우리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행복에게 손을 내밀어 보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돌팔이의 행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